잘생긴 형님이
체육관 안, 안 가는 건데, 그럼?
가야 돼, 이따가. 할 일 많죠. 유튜브 고기 유통하는 형님, 사장님이시죠. 우리나라에서 큰 회장님이 되시려고 노력 중입니다. 유튜브로 확인하세요. 잘 사는 사람들은 관상이 이렇습니다. 먹방. 오늘의 먹방. 여기는 인천 남구 문학동 오떡.
이게 순한 맛이야, 중간 맛이야?
순한 맛이요.
매운 맛 좀 죽겠다.
아, 죽어요. 제일, 형이 제일 안 매운 맛이에요, 이게.
머리 간지러워.
예, 예, 예.
따끔따끔해. 먹으면.
제일 안 매운 맛.
나 매운 거 이 맛으로 먹어.
예,
머리 따가워. 먹으면
예.
머리가 따끔따끔하면서 간지러워.
어,
왜?
아유, 감사합니다.
야, 너는, 아니, 그게 아니라 너는 나중에 다른 게 아니라
저 너무 많이 먹었어요. 예, 예,
손님들 오잖아.
예,
업자, 업자매.
예.
그럼 머리, 머리 막 뭐라 안 해?
뭐라 안 하죠. 왜냐면은 저는 뜨내기 손님이 없어요. 다 저 다이렉트로 아는 사람만 와요.
아, 너 이거 되게 오래됐지?
사장들만 상대하잖아요. 어, 저 십팔 년 일했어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아예 뭐 소개가 아니라 다 다이렉트 회사 대, 대표들만 거래하잖아요. 십팔 년 했는데 형님. 형님은 또 고기 유통 몇 년 하셨어요?
십사 년.
형이랑 나랑 이거예요. 넘버원이에요. 잔뼈 굵어가지고.